조선시대에 자유라는 말이 없었어요. 자유라는 단어 자체가 없었습니다. 자유라는 단어 자체가 없을 때에 이승만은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만들었다. 여러분, 해방이 되고 난 다음에 칠십 년의 세월이 훌쩍 지나갔는데 저 북한의 김일성이가 옳았습니까? 이승만이가 옳았습니까? 그는 이 사진 한 장으로
날 다 지나고 그가 빛을 발하리. 쓰러져가는 우리 영혼 주가 붙잡아 주시리. 우린 쉬지 않으리. 이 길에 끝이 있으니 한 걸음 한 걸음 주와 함께 걸으리. 우리의 걸음이 끝나는 그날 매 순간 함께 하시니 우릴 안아주시리. 더 이상 눈물 없으리. 당신의 그 나라 안에서 이제 영원히 주 품 안에서 우리 찬양하겠네.
우리나라에서 모든 영웅들 중에서 한 사람을 뽑으라면은 세종대왕보다도 이순신보다도 한 사람, 그 사람 누구일까요? 이승만 우리 초대 건국 대통령인데, 여러분, 우리는 왜 교회에서 이승만을 가르치느냐? 우리에게 자유를 준 분이죠. 교회가 있게 한 분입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이승만의 업적을 딱 하나를 꼽으라면 자유민주 국가체제를 만들었다는 겁니다. 이승만은 예수를 믿고 대통령 되기 오십 년 전에 우리나라를 기독교적인 국가를 만들겠다고 꿈을 꾸고 독립정신에다가 기독교 입국론이라고 하는 그 글을 적었잖아요. 이승만이 칠십사 세 때에 우리나라의 대통령이 되었을 때에 그 당시 전까지는 우리나라에 자유라는 말이 없었습니다. 우리는 자유, 자유라는 말이 지금은 아주 자유롭지만은 조선시대에 자유라는 말이 없었어요. 자유라는 단어 자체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한자로 일본어로 해서 자유라는 단어를 새로 만들었단 말이에요. 자유가 뭐지? 수천 년 동안 내려오면서 왕정국가 아래서 자유? 자유라고 뭐? 자유라고 뭐야? 자유라는 단어 자체가 없을 때에 이승만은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만들었다. 당시 미 군정에서 실시한 여론조사에 의하면은 우리가 알다시피 칠십칠 퍼센트가 사회주의와 공산주의를 지지했잖아요. 칠십칠 퍼센트의 백성들이 사회주의, 공산주의 이건 알았지만 자유민주주의 국가는 잘 몰랐단 말이에요. 그러나 이승만은 국민들을 설득해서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선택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난 다음에 백사십 개의 국이 독립을 했습니다. 그 중에서 공산주의를 채택한 나라들 얼마나 비참하게 됐는가는 저 러시아, 중국, 쿠바, 뭐 미얀마, 여러분 모든 나라들, 북한, 공산주의를 채택한 나라들은 그 정권을 잡은 사람들이 스탈린이나 레닌이나 마오쩌둥이나 여러분 북한의 김일성이나 자기 백성들을 천만 명, 이천만 명, 몇백만 명 이런 생을 죽였잖아요. 자기 백성들을 그냥 천만 명 단위로, 폴포트는 어? 삼백만 명 자기 백성들을 죽여서 해고를 전시하고 했잖아요. 이런 나라들 가운데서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채택을 해가지고 백사십 개 나라 중에서 오이시디 나라 들어간 나라는 대한민국 한 나라밖에 없습니다. 그거는 이승만 대통령이 자유라고 하는 단어도 없는 그때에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이루어서 대한민국이 이렇게 잘 살게 만든 것은 이건 누가 보더라도 이승만의 업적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해방이 되고 난 다음에 칠십 년의 세월이 훌쩍 지나갔는데 저 북한의 김일성이가 옳았습니까? 이승만이가 옳았습니까? 그거는 이 사진 한 장으로 우리는 다 알 수 있죠. 북한은요, 바다처럼 보이잖아요. 밤에 사진을 찍어보니까 남한에는 저렇게 불빛인데 북한에는 불빛이 없어서 이 바다인 줄 알잖아요. 이 사진 한 장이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가져온 이 나라와 공산국가를 지지하고 만들었던 북한이 얼마나 그 판단이 달라졌는가, 이승만의 판단이 옳았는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불빛이 있는 남한과 깜깜한 저 북한의 차이를 누가 만들었습니까? 이승만이가 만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경을 가지고 하나님을 믿고 난 다음에 내가 있는 곳에서, 우리나라에서, 우리 사회에서 나라와 민족과 이웃을 위해서 헌신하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